멋지다고요? 보는 눈이 있군요. 좋네, 멋있어. 이러니까 여자들이 나에게 하지. 남자가 아니라? 남자들은 나보고 하지. 여자들은 나에게. 원래 그게 스트리머의 인생이 아닐까? 그 있잖아. 나 어제 커피새랑 수영 갔다 왔잖아. 내가 수영복을 샀는데 아주머니가 나한테 원피스 형태로 줄까요? 아니면 이런 비키니로 줄까요? 막 이러는 거야. 그래가지고 저 남자예요. 이러니까 막 맞죠 남자 막 이러는 거야. 그래가지고 마스크 있잖아. 마스크를 이렇게 싹 하고 내려주니까 아 남자 맞네 이러는 거야. 수염만 깎았으면 못 알아보겠다 하더라고. 안 되겠다. 생각난 김에. 아, 좀, 이상한 얘기긴 한데, 옛날에 좀 지도를 많이 <laughs> 그렸긴 했지. <laughs> 나 그래서 엄마한테 엄청 혼났잖아. 응애라서 그 자연스러운 거라고? 야, 뭐가 응애냐? 뭐가 응애냐? 너가 봤어? 나 봤어? 아니잖아. 야! 팔로우 감사합니다. 안녕. 팔로우 고마워요. 팔로우 고마워. 팔로우 너무 고마워. 안 되겠다. 기다려봐. 보통 여기 좀 있었는데? 여기 있다. 팔로우 너무 고마워. 정말 많이 고마워. 팔로우 너무 고마워. 나도 팔로우 다시. <laughs> 진짜 VR챗 하다 보니까 암컷의 기술이 늘어나간 것 같아. <laughs> 앉아있지. <laughs> 아, 당연히 앉아있지. 내가 서있겠어? 서서 하면 약간 트래킹도 다 안 맞고 해가지고. 빨딱 썼어? 바보. 이거 갖고 빨딱 쓰냐? 바보, 멍청이. 맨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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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리 방송 와서 빨딱 쓴대. 으, 더러워, 변태. 뭐, 싫진 않아. 암튼. 야, 내가 츤데레라니. 어? 야, 세상이 말세다, 세상이 말세. 내가 츤데레? 세상이 아주 말세야, 말세. 응? 내가 츤데레라고? 말도 안 되는 소리. 도미니까 해준다, 내가. <laughs>